안녕하세요. 태양광 관련 소식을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전하는 무료 컨설팅 전문기업 하이존TV입니다. 태양광 사업 진행 절차는 크게 입지 선정을 시작으로 발전사업허가, 개발행위허가, 사업자 등록 및 전력수급계약 신청, 공사계획신고 및 공사 착수, 전기안전검사, 전력수급계약 체결 및 사업개시신고, 설비 확인, 공급인증서 발급 및 거래까지의 단계로 이루어집니다. 이런 일련의 과정을 거치며 각 단계마다 일일이 신경 쓰고 갖춰야 할 서류들도 상당히 많은데요. 이들 절차 중 가장 까다롭고 시간이 많이 걸리는 챕터를 꼽자면 단연 개발행위허가 과정입니다. 통상 태양광 발전시설을 설치하기 위해서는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 의거하여 관련 자치단체장으로 하여금 반드시 개발행위허가를 득해야 합니다. 개발행위허가는 부지 조성과 건축물 시공, 토지의 형질 변경 등에 대한 허가로서 여기에는 건축물의 건축, 공작물 설치, 토지 분할, 물건을 쌓아놓는 행위, 경작을 위한 경우를 제외한 토지의 형질 변경 등이 있습니다. 이처럼 태양광 발전시설을 설치하기 위해서는 인접지에 대한 지침과 지형적인 여건을 고려해 개발행위허가를 신청해야 합니다. 이때 발전시설을 설치하고자 하는 부지와 마을 경계 간 이격거리, 부지 주변의 민원 이력, 기존 시설과의 거리 등이 고려됩니다. 예를 들어 일반 도로나 학교, 병원, 업무시설 등과는 지자체마다 최소 100m에서 1000m까지 이격거리를 두어야 하지만 건축물의 지붕이나 외벽을 활용하는 경우에는 거리 제한을 두지 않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주택이 5채에서 10채 이상의 주거지역에서도 발전시설과 가까이 위치한 주택과의 직선상 거리가 지자체마다 최소 100m에서 1000m까지 되어야 하지만 10호 미만 또는 5호 미만 주택지역의 경우 최소 이격거리를 50m로 제한하거나 주민 동의를 받아야 허가할 수 있습니다. 다음 부지의 성토 및 절토 시 사면의 수직 높이가 5m 이상일 때는 5m 간격으로 미터당 소단을 둬 나무를 심어야 하고 최대 수직 높이는 15m 이내로 하게 됩니다. 또한 개발행위허가 신청 시에는 부지의 환경성 검토와 사도 개설도 반드시 포함되어야 합니다. 일반 부지가 아닌 농지, 산지의 발전시설을 설치하는 경우 그에 준하는 전용 허가와 더불어 심어져 있는 나무에 대한 벌채 허가도 받아야 합니다. 만약 해당 부지가 군사시설 및 문화재에 따른 보호구역인 경우 그에 따른 합의와 지표조사가 이루어져야 하며 자연공원 점용 및 사용허가가 필요한 경우도 있다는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이처럼 개발행위 허가는 각 지자체마다 그 기준이 상이하며 다른 지역과 비교해 유독 까다로운 조건을 가진 곳도 있기 때문에 허가를 득하기 위해서 몇 개월 이상이 소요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서류 접수 후 허가권자는 허가 기준을 검토하고 현장 실사 등 조사 내용을 바탕으로 관계부처와 협의를 거쳐 허가 또는 불허가, 조건부 허가의 처분을 내리게 되며 허가 통보를 받게 될 경우 비로소 태양광 발전시설에 준하는 개발행위 허가를 진행할 수 있게 됩니다. 이 밖에도 검토사항은 정말 많습니다. 사업 부지의 평균 경사가 15도 이상이거나 임목 분수도가 높은 수목 집단 서식지의 경우 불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특히 앞서 말씀드린 부분과 같이 각 지자체마다 난개발을 막는다며 주요 도로 및 주거지역 등으로부터 이격거리를 제한하는 등 별도의 발전시설 허가 기준을 운영하고 있는 만큼 태양광 사업 추진 시에는 충분한 사전 검토를 통해 사업 예정지가 개발행위를 득할 수 있는 곳인지 꼼꼼히 확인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개발행위 허가는 토목 인허가의 절차를 밟아야 하며 주로 토목설계 사무소와 태양광 시공업체가 함께 진행하는 것이 관례인데요. 반드시 경험이 많은 전문 업체를 선정해 허가 기간은 단축하되 비용을 최소화하기 위한 노력이 필요하다는 점 유념하시길 바랍니다. 저희 회사의 지번만 알려주시면 이러한 인허가 가능 여부 확인은 물론이거니와 한전 개통 접속과 같은 기술적인 부분부터 발전시설 설계 및 도면 작업, 투자 대비 수익성 분석까지 무료로 검토를 도와드리고 있으니 예비 사업주님들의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선한 격려와 응원의 댓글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